더 부르고 싶지만 제 목소리 때문에 은혜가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금요일 날 이제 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이제 예배드리는 기도회에 참여하시는 분도 있지만, 왜 우리가 금요일 날 그리고 주일 날, 수요일 날 새벽에 왜 우리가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합니까? 왜 그런 거예요? 할 게 없어서? 갈 데가 없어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신앙은요, 표현해야 신앙이거든요. 사랑은 표현해야 사랑이듯이 신앙도 표현해야 신앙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속으로만 나 혼자만 아무리 알고 있으면 그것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입술로 솔직하게 고백해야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신앙이라는 것은 알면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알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근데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다? 그럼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믿기 이전의 모습이 믿고 나서 전혀 바뀌지 않았다. 삶의 변화가 없다. 그러면 이거는 신앙이라고 할 수, 불신앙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역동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지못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역동적으로 내 삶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것. 할렐루야. 그것이 참된 신앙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내 삶의 방식, 삶의 가치관, 이제까지 배웠고 느꼈고 알았고 내가 고집했던 것들이 말씀에 비춰보니까 이게 잘못됐구나. 이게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라고 깨닫고 돌이키게 되는 것. 할렐루야. 이것이 신앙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같이 살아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에 부르셨을 때, 바닷가에 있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베드로를 부르고 안드레를 부르고 불렀을 때 어땠습니까? 그들이 나를 따라오너라. 생판 처음 보는 젊은 사람이, 아마 베드로가 나이가 더 많았을 거예요. 예수님은 30세 공생애를 시작했으니까. 근데 베드로와 요한, 안드레가 예수님 말씀에 나를 따라오너라. 그 말에 그들은 자신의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뒤로 하고 배를 버려두고 자신이 그것으로 먹고 생활해야 될 삶의 모든 터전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즉시로. 할렐루야. 이것이 삶의 변화를 일으킨, 이게 신앙이라는 거거든요. 신앙은 누군가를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것을 말하는데, 변함없이 흔들림이 없는 분을 믿고 따르는 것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생각해가지고 내 생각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오직 신앙생활은 기독교밖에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부르는 순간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간 그들처럼, 여러분, 세관에 앉았던 마태는 어땠습니까? 세관에 앉아서 사람들 지나갈 때마다 성전세를 받고 통행세를 받고 뭐 여러 가지 것들 받는 그 마태도 예수님이 따라와라 했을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났다. 여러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 것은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게 이러한 성경 말씀만 읽다 보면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된 청년들 가운데 가끔 이러한 것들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 못하는 청년들을 가끔 만나게 됩니다. 교회 나와가지고 신앙생활하고, 그런데 이제 성경 말씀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뭐 그저 세상적인 것 쫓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내 직장을 포기하고 내 삶의 모든 것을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선교사로 신학교로 나를 보내려고 하는가? 그러한 마음이 앞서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청년들이 가끔 만나게 돼요.
근데 하나님은 아무나 안 부르거든요. 그런 마음 갖고 있는 사람은 아예 애초에 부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부르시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뭐 베드로도 그렇고 마태도 그렇고 뭐 안드레 뭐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말씀 앞에 온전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토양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배운 학식과는 상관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들이 말씀 앞에 온전히 붙들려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시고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고 그렇게 말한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했을 때 예수님을 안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스꽝스러운 일이 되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오병이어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적인 현장에서 있었고 떡을 먹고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예수님을 따라갔습니까? 별로 안 따라갔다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여리고에 있는 세리장 삭개오. 세리장이면요, 그 밑에 부하 직원만 몇십 명 있는 아주 덕망, 뭐 어떤 부자죠, 부자. 뭐 엄청난 재물이 갖고 있는. 근데 이 삭개오도 예수를 만나니까 어땠습니까? 자신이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변화시켰어요. 자기 재산을 나눠주고 다른 사람의 것을 내가 나도 모르게 억지로 빼앗아고 있으면 4배나 아깝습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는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과 열심. 근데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에 있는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이 말을 할 때 아, 이분이 메시아구나라는 게 믿어집니다. 자기가 거기 있는 거 누가 알려줬습니까? 이름이 삭개오라는 거 예수님께 누가 알려줬나요? 아니거든요. 여기에서 인간의 연약함이 철저하게 깨지고 박살나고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것이 고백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인임이 고백이 되니까 자신의 삶의 방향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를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그렇죠? 뭐 이 정도면 괜찮지 하는 사람은요, 변화를 가져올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느끼는 사람만, 할렐루야, 그런 사람만이 변화를 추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아는 것과 변화되는 것은요, 이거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안다고 다 믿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믿는다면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서 2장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도 하나님을 믿고 떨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니죠.
자, 그럼 우리의 신앙의 모습 어떻습니까? 아직도 세상의 관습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그 세상의 관식, 방식이, 삶의 습관들이 여전히 우리 몸에 딱 붙어서 그것 때문에 괜히 신앙생활하는 것과 이것과 함께 막 불안하고 불편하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그러한 습관들이 안 떨어져서 걱정이 아니라 떨어질까 봐 걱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변화가 있어야 된다. 믿으면 변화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 믿는다고 해서 180도 바뀌지 않아요. 믿으면 믿음만큼 변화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엄마의 젖을 빨고 기지도 못하고 그냥 뒹굴지도 못하고 뒤로 눕지도 못하고 엎어놓으면 엎어놓은 채로 가만히 있던 애들이 그렇게 계속 삽니까? 아니잖아요. 몇 개월 지나면 엎어놓으면 뒤집어요. 좀 있으면 기어요. 좀 있으면 걸어요. 그 단계가 있거든요. 여러분, 믿음도요, 단계가 있는 거예요. 한꺼번에 오자마자 막 이런 거 없어요. 물론 하나님이 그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를 강하게 사용하자 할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특수한 상황이고, 보통 일반적인 상황은요, 믿음은 신앙의 연륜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깊어지고 변화되는 거예요. 자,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의 마음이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우리 마음이 겸손하지 못하면 변화를 일으킬 수 없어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복싱 관장 얘기했나요? 복싱 관장. 제가 운동을 갔더니 복싱 클럽을 운영하는 관장이 헬스클럽에 운동을 왔어요. 소개시켜주더라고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여기 복싱 관장인데 운동을 왔다고. 근데 기본적인 운동을 했으니까 이제 체격이 있죠. 근데 배가 막 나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빼기 위해서 자기 거기서 잘 안 되니까 아마 여기서 전문적으로 하려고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어본 거예요. 혹시 교회 다녔냐? 교회 다니고 있냐? 했더니 자기가 믿음을 갖고 싶어서 약 2년에 걸쳐서 20군데 교회를 돌아다녔대요. 20개 교회를 여기저기. 큰 교회도 가보고 작은 교회도 가보고 거기 저기 삼전동 쪽에 사는데 저기 인천까지 가보고 뭐 엄청 가봤대요. 근데 안 믿어지더래요. 말씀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대요.
그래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계속해서 2년을 방황했는데 안 되니까 거의 포기 단계에 온 거예요. 그리고는 주일날 장애인 아이들한테 봉사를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운동도 가르치고 몸하고 하는 거, 봉사활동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봉사하는 것도 어느 정도 시들해지면 또 다시 또 교회로 한번 찾아봐야죠. 이렇게 마침 얘기하길래 제가 조금 얘기해 줬어요. 제가 거기서 이제 전도하고 있어, 진짜. <laughs> 가서 얘기해서 말씀 보고, 그 다음에 믿어지려는 마음이 있는 게 참 중요하고 귀하다. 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 당신을 사랑하니까 그런 마음을 준 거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얘기했어요. 모르겠어요. 뭐 우리 교회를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뭐 본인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하겠죠. 변화를 일으키고자 하지만 그잖아요. 그 복싱 관장도 자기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대부분의 사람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혼자는요 변화될 수가 없어요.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변화돼야 되는데, 그러면 성령의 도우심을 누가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는 성도님들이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전에 나도 안 믿었을 때는 이랬는데 내가 이 말씀 듣고 이 말씀 깨닫고 이렇게 이렇게 믿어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할렐루야. 그런 것들을 증거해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들이 도전받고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게 우리는 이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옛사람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요, 예수님의 은혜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추종했던, 추구했던 이 세상 관습은 성경 보면요, 타락하는 것이고 멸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옛사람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건 뭐예요? 장사 지냈다는 거, 죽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미 죽어버렸는데, 장사됐는데, 오늘 성경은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장사되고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이 옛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생활하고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느 순간 세상으로 향해서 교회를 발걸음 끊어버리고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옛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야 되는데 완전히 죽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성경은요, 왜 살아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22절.
22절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네, 뭐라고요? 유혹의 욕심이 되면, 유혹의 욕심이 나를 미혹하면, 그거에 넘어가면 옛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제까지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했던 것들 다 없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가끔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어요. 뭐 일반 군소신학을 하는 목사님이에요. 교회 개척해서 하는데 너무 힘들고 해서 잘 안 돼요. 그러다가 뭐 이제 뭐 신앙이 좋은 뭐 권사인가 장로인가 만나가서 교제하다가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했는데 그들과 어울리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때 이단이에요. 근데 이 개척교 목사님이 재정적으로 물질로 너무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너무 도와주고 막 이러니까 아, 여기에 사랑이 있구나 하고는 홀라당 넘어가 버려요. 자, 그럼 뭐예요? 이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나 하나님으로 제대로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지식으로 목사가 된. 여러분, 지식으로 목사 된 사람도 있습니다. 신학교 가서 배우고 그다음 목사고시 보고 합격하면 목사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인간적으로 경영하는 것처럼 교회를 움직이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교회는요, 경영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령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해야 되는 곳이에요. 비록 못 배웠더라도 아무 상관없어요. 성령 하나님이 도우신 가운데 살아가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되고, 성령의 이끌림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교회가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 교회가 되는 것이고, 인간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곳, 그런 성도님들, 그런 둔촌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유혹의 욕심이 넘어가면요, 이건 열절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밤에 키면 여기 보면 중간에 이게 벌레 같은 것들이 나중에 보면 막 들어가 있잖아요. 어떻게 틈을 샀는지 형광등이 막 들어가 있고 막 있잖아요. 새벽에 오면 우리 교회 앞에 이게 환하게 비치니까 이 벌레들이 엄청 거기 떨어져 죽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불에 분화방들이 그냥 불 보면 환장하고 막 뛰어드는데, 그런 것처럼 세상 쾌락에 탐닉하게 되면 스스로의 욕심에 이끌려서 매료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미혹되면요, 이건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사람들이 왜 술집을 방황하고 왜 그런 데를 쫓아다니겠습니까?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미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가 더 좋다라고 착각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신의 시간과 애정을 거기에 다 낭비해버려요. 안타까워. 여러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루에 12번씩도 생각이 많이 바뀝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먹은 생각이 저녁까지 계속 하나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AI죠, 거의. 로봇이에요. 우리는 수시로 바뀝니다. 아침 생각, 점심 생각, 오후 생각 계속 바뀌어요. 어떤 때는 미워하는 마음이 생각하고 생기고, 어떤 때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어떤 때는 고마운 마음이 생겼다가 어떤 때는 섭섭한 마음이 생기고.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그런 마음이 생기죠. 우리 권사님들 어떠세요? 자녀를 볼 때 어떤 때는 우리 아들이 딸이 너무 고맙고 하다가 어떤 때는 얄미워 죽겠고, 이 계속 바뀌거든요. 또 신앙생활하는 우리 어떻습니까? 아, 그래 내가 이제부터 이제 여름 이제 뜨거운 여름 이제 그래 내가 열심히 말씀으로 성경으로 기도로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이렇게 작정하고 조금 있다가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법에서 아, 너무 너무 쪽으로 좀 외골수 되나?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그런 적 있잖아요. 그죠? 이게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왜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까? 그래서 우리는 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내 의지를 생각하며 변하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변화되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흔들리는 사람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세상의 수많은 종교도요, 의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룩을 추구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의로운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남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한 사람들을 우리가 의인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리고 진짜 법 없이도 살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신앙생활 안 하지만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야, 이 사람 참 천사 같은 사람이다, 거룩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 사람 속에 있는 속마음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겉모습만 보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속은요, 온통 부패해 있습니다. 온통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좋고 선하고 그냥 웃음으로 확 해도 혼자 있을 때 그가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항상 악하다라고 규정하셨거든요.
그러기에 의로움과 거룩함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그러니까 진리를 통한 거룩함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의로움이 될 수 있고 거룩함을 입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의로운 하나님과 만날 수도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근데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가르침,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의로움으로 거룩으로 다가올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 외의 모든 것은 다 가짜고 거짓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뭐 이만희든 박옥수든 말하는 이 모든 것 다 가짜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미혹되면 안 돼요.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미혹되지 않겠지만 여러분 주변에 미혹돼서 떠난 사람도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알고 있으면 카톡이라도 보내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하루속히 돌이키십시오. 당신 영혼이 지금 멸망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문자만 보내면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 그 사람이 기분 나빠가지고 여러분한테 전화 오겠죠. 왜 이런 거 보내냐? 아, 우리 목사님이 보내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이 사람이 우리 교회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저랑 만나겠죠? 여러분 꼭 찾아오게 해주세요. 아, 제 주일날, 그러니까 평일날 낮에 혼자 외로워요. 그런 사람들 오면 제가 막 상담도 하고 기도도 하고 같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신의 병을 치유해 주시고 영혼의 병도 완벽하게 고쳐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고 거룩을 힘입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 충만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인해서 다스림 받는 삶을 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분 삶 속을 여러분 이제 50년, 60년, 70년 동안 여러분의 인생을 주장했던 여러분의 생각들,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것들, 놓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이제 그런 것들을 놓아야 될 시간이 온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것들을 붙잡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고 이것을 놓치면 다 포기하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이걸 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놓지 못하면 붙잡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 하나하나 다 내려놓기 바랍니다. 다 내려놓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천성을 향해 힘있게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나는 어떠한 것이 내 믿음으로 드러내고 있는가, 드러나고 있는가? 내 모습이 믿지 않는 사람과 얼만큼 구별되고 있는가? 혹 별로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세상과 우리는 구별되어야 됩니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존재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세상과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달라져야 되고요. 여러분의 얼굴이 달라져야 되고요. 여러분의 행동이 달라져야 되고요. 여러분의 고집이 달라져야 되고요. 여러분의 가치관이 달라져야 돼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혹 아직까지 놓지 못했던 것, 생각나는 거 있으면 지금 그것만이라도 하나님, 내가 이거 놓기를 원합니다. 버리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성령님만 붙잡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이렇게 한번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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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버릴 것은 과감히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청산할 건 청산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하나님만을 향한 기쁨의 모습, 아버지, 아버지, 나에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를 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가치관을, 우리 사고방식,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이전에 쫓았던 것이 아닌 새롭게 변화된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